치루 멸치피디입니다. 자, 오늘은 제가 bmw f10 작고 소소하지만 인테리어 분위기를 확 바꿔줄 수 있는 차량 용품들, 액세서리 소개를 한번 해드릴게요. 제가 예전에도 이거 설치하고 할 때 소개해 드린 적은 있는데 오늘 좀 오랫동안 제가 쓰면서 가장 마음에 들었던 거, 그리고 조금 아쉬웠던 것들 정리를 해서 소개해 드리는 거니까 뭐 모음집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은 <laughs> 이 차가 십삼 년식인데 제가 십팔 년에 이 차를 중고로 구매를 해가지고 어, 운행을 했고 지금 한 이십삼만이 됐어요. 이거 하면서 여러 가지 이제 그 전 주인이 이제 바꿔놓은 것도 있는데 제가 바꾼 것들 소개를 한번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일 먼저 요거 핸들 커버인데요. 뭐 이런 거는 뭐 너무 많이 하시죠. 근데 제가 이거 커버를 하는 걸 사실 좋아하질 않아요. 그런데 한 이유가 이런 데 있죠. 이런 데도 지금 되게 끈적하고 이쪽 도어도 끈적끈적 해가지고 제가 요거를 이제 달았거든요. 그래서 요거는 굉장히 만족스러워요. 만족스럽고 여기도 이제 새로 하나 살까 지금 고민 중입니다. 그런데 여기 핸들은 이 손이 가장 많이 닿는 부분이잖아요. 근데 이제 여름만 되면 끈적끈적해져 가지고 안 되겠다 싶어서 커버를 씌웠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렇게 약간 빨간색 포인트를 둔 게 있어 가지고 여기도 그렇죠. 그래서 여기 빨간 바느질이 된 거를 선택을 했어요. 뭐 다이소에서 구매했는데 나름 음, 좋은 것 같습니다. 괜찮게 잘 쓰고 있고요. 지금 안드로이드 올인원을 제가 여기에서 가장 비싸게 돈을 투자를 한 녀석인데, 아, 여기 지금 할 말이 좀 많아요. <laughs> 얘가 지금 후방 카메라 연결이 안 돼요. 이렇게 시동을 걸면은 시동을 걸고 이게 한참 뒤에 켜지는 것도 좀 불편한 것 중에 하나긴 한데 뭐 나름 적응해서 잘 쓰고 있었거든요. 근데 이제 이 안에 매립된 선이 약간 접촉 불량? 뭐 이런 거가 생겼는지 원래 화면 있잖아요. 비엠더블유 원래 화면, 그것도 지금 안 뜨고 얘를 눌러도 약간 뭔가 색이 바라고 바래고 약간 그런 느낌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예전보다 쨍하지가 않아요. 그런 게 있고, 사실 그거는 뭐 어떻게 보면은 안 고치고 저는 타도 상관이 없을 것 같은데, 문제는 이제 후방 카메라가 <laughs> 아예 안 보인다는 거예요. <laughs> 그래서 이렇게 후진을 넣으면은 원래 이렇게 뒤에 화면이 나와야 되잖아요. 근데 아무것도 안 나옵니다. 지금 이 상태로 제가 한, 한 반년 정도 타고 있는 것 같은데 이것도 곧 아, 수리를 한번 해볼까 하고 있어요. 근데 이 내비 수리하는 데는 꽤 있는데 안드로이드 올인원을 취급하는 데는 생각보다 많지가 않더라고요. 그래서 좀 검색을 해가지고 이런 거 취급해주는 데를 찾아서 어, 예약을 하고 한번 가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이게 제가 구매를 할 당시에 안드로이드 버전도 조금 안 좋았던 것 같고, 그래서 요거 만약에 구매하셔서 장착하실 생각이 있으신 분들은 안드로이드 버전이랑 램 뭐 요런 거 확인을 좀 잘 하셔야 될 것 같아요. 호환성 같은 거. 그리고 지금 유튜브도 안 됩니다. 버전이 오래되었으며 업데이트가 없대요.
그래서 이게 아마 지금 뭐 호환이 안 돼서 이제 더 이상 안 되는 것 같아요. 저 같은 경우는 내비랑 유튜브만 이거를 사용을 했었거든요. 근데 유튜브도 뭐 이렇게 영상을 보는 거라기보다 이제 음악 틀고 뭐 노동요 뭐 아니면 뭐 옛날 올드 팝송 모음 이런 거 이제 틀어놓고 다니거든요. 그렇게 썼는데 지금 이제 유튜브도 활용을 못하게 됐습니다. <laughs> 확실히 인테리어적으로는 굉장히 좋아요. 이거 딱 설치했을 때 진짜 신형 부럽지 않은 그런 느낌이 들어가지고 굉장히 만족스러웠는데, 좀 사용을 오래 했더니 업데이트 안 되는 것들도 있고 앱 사용이 안 되는 것들도 있고, 뭐 지금은 후방 카메라가 작동을 안 한다, 이런, 지금은 좀 쨍하게 잘 나오죠. 그래서 이런 것들은 처음에는 잘 안 나왔다가 시간이 지나면 이렇게 원상복구 돼요. 그래서 이거는 크게 상관이 없는데, 사실상 문제는 이제 후방 카메라가 안 보인다는 거. 지금은 좀 나름 또 적응을 해서 쓰고는 있는데 이게 없으니까 확실히 불편하긴 하더라고요. 아, 그리고 제가 요렇게 지금 은색으로 돼 있는 것들이 이렇게 쭈루룩 있는데, 이게 원래 이런 거예요. 이렇게 검은색인데 요거는 이제 그냥 양면 테이프로 붙이면 되는 겁니다. 그리고 굉장히 저렴해요. 보기에는 좋으나 얘도 문제가 있습니다. <laughs> 여기랑 여기가 지금 안 붙어 있잖아요. 그 이유가 이런 커버들이 붙이는 거다 보니까 이 사이에 들어가면은 이게 너무 꽉 맞아 가지고 이렇게 눌리는 게 잘 안 눌리더라고요. 그래서 얘 같은 경우에 두 개가 조금 그래 가지고 얘는 붙이질 않았고, 나머지 이런 거는 붙여놨는데 지금 얘도 비상깜빡이 다행히 잘 되고 얘도 다행히 잘 돼요. 근데 얘가 조금 불안하긴 한데 가끔 눌려서 안 나올 때가 있거든요. 불안하긴 한데 이것도 지금 나름 아직까진 괜찮고, 문제는 이겁니다. 얘가 지금 완전히 박혀가지고 <laughs> 아예 안 눌리지도 않고 이걸, 이거 어떻게 빼야 되나 싶어요. 그래서 지금은 그냥 냅두고 쓰고 있는데 이런 게 조금 문제가 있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를 조금 어, 생각을 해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요거 아주 소소한 거, 요거 요거는 그냥 이렇게 <laughs> 굉장히 심플하죠. 요거랑 이렇게 세트예요. 지금 원래가 이렇게 돼 있어요. 되게 좀 밋밋하죠. 근데 요거 하나 이렇게 딱 커버 딱 해주면은 포인트가 딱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좀 뭔가 빨간색 포인트가 돼가지고 되게 좋더라고요. 되게 별거 아닌데 괜찮지 않나요? 그리고 이게 뭐 붙이고 이런 것도 아니고 그냥 여기 이렇게 올려놓는 거라 돌리는 것도 잘 되고 얘는 아주 만족스럽습니다. 그리고 제가 제일 만족스러워 하는 거 두 가지가 있는데, 요 시동 버튼 요거랑 그 다음에 요거예요. 얘는 시동 버튼도 이런 것처럼 이렇게 붙이는 타입이 있었어요. 근데 이거를 제가 한번 써보고 나서 좀 안 되는 거가 좀 있다, 이렇게 눌려서 안 빠질 수도 있다라는 걸 인지하고 나서 얘는 조금 아예 시동 버튼을 빼고 넣을 수 있는 걸로 구매를 했거든요. 사실 구매할 때 제가 이걸 할 수 있을까 생각했는데 생각보다 쉽더라고요. 해보니까 접착 있는 고무 같은 게 있어요. 그래서 요거를 꾹 눌러서 순간적인 힘으로 탁 하면 이게 빠집니다. 빠져서 요걸 이제 새로 끼우는데, 약간 레드도 약간 매력 있고 요거랑 또 이제 깔맞춤 돼가지고 포인트가 되죠. 그리고 안에 약간 크리스탈 느낌? 네, 진짜 크리스탈은 아니고 이렇게 해가지고 어, 만 원도 안 했던 것 같아요. 아주 저렴하게 바꿀 수 있다는 거. 그리고 지금도 굉장히 만족하고 있는 것 중 하나입니다. 그리고 요거가 이제 조그 다이얼인데 이렇게 이렇게 이것도 굉장히, 이거를 지금은 빼볼 순 없는데 뭐라고 해, 쪼잔하게 생겼다고 해야 되나? 약간 요런 거랑 느낌이 비슷해요. 그래서 뭔가, 뭔가 옹졸한 느낌. <laughs> 이거를 위에 커버를 떼고 요거를 결착을 하고 요 위에 버튼을 이제 장착을 해주면 요렇게 쓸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작동도 지금 잘 되고요. 돌아가는 것도 아주 잘 돼요. 이게 마치 원래 달려있던 것처럼 그런 느낌이 듭니다. 이렇게 버튼도 M자 들어가가지고 굉장히 이쁘게 생겼죠. 예, 요것도 굉장히 만족을 하고 있는 제품이에요. 그래서 제가 만약에 추천을 드린다 하면은 요거 요거는 예, 해보시면 좋을 것 같다. 그리고 요거 아주 가벼운 건데 포인트가 살아난다. 그리고 요 버튼이 제가 바꾼 거예요. 요 송풍구 버튼 요 두 개만 바꿨는데, 얘를 이렇게 교체를 할 때 누른 다음에 일자 드라이버 얇은 거 같은 걸로 이렇게 넣어서 지렛대 원리로 탁 떼면 되는데, 이게 완전히 다 그림이 날라갔었어요. 그래서 새 걸로 바꿔가지고 이제 장착을 해줬는데, 처음에는 이게 눌리는 게 거의 티가 안 날 정도로 막 그랬습니다. 그래서 눌려서 안 나오는 느낌? 그랬었는데 지금은 얘도 여기에 적응이 됐는지 굉장히 잘 돼요. 그래서 지금 얘도 만족스럽게 저렴하게 사가지고 쓰고 있고요. 아, 얘는 충전기입니다. 이렇게 넣어주면 돼요. 네, 이렇게 충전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저는 내비를 안드로이드 올인원 요걸로 보기 때문에 이렇게 굳이 걸어 놓을 필요가 없어요. 그래서 이렇게 넣는 걸로 타입을 선택을 했는데, 만약에 내비를 이렇게 거치해서 핸드폰으로 보시는 분들에게는 사실상 필요 없는 거고, 저같이 요 메인 그 안드로이드 올인원이나 뭐 미러링이나 이런 걸 통해서 쓰시는 분들은 요게 괜찮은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 여기에 이제 C 타입도 있고 유에스비도 있어서 이렇게 유에스비 연결하면은 요걸로도 옆자리 사람도 충전을 할 수가 있어요. 대신 선이 조금 너저분하게 나와 있다는 게 조금 단점일 순 있죠. 저는 이 핸드폰 여기 이런 데 걸고 다니는 거를 별로 안 좋아해서 이걸 선택을 했는데, 어, 이러면 이제 컵홀더 자리가 하나가 없어지는 단점도 있죠. 그래서 제가 혼자 다닐 때는 저, 전혀 상관이 없었는데, 지금은 이제 와이프가 있다 보니까 둘이 어디를 가면 컵홀더가 모자르더라고요. 그래서 요런 거, 요런 거를 사게 됐는데, 제가 이런 거 놓는 거 진짜 <laughs> 싫어하는데 와, 이거는 어쩔 수가 없더라고요. 그래서 아, 이거를 딴 걸로 바꿔볼까 지금 싶기도 한데 딱히 이게 놓을 자리도 없습니다, 얘가. 네, 여기 이렇게 거는 거는 싫고, 여기 하면은 이제 요 헤드업 디스플레이 이게 안 보이고, 네, 애매해요. 그래서 지금 어쩔 수 없이 계속 쓰고는 있는데 그렇습니다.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자기 컵홀더 모자르다고 이렇게 요거를 샀는데, 얘는 이런 식으로 이렇게, 예, 이렇게 돼가지고 나눠서 쓸 수 있는 거예요. 이렇게도 되고. 근데 얘가 막 엄청 추천드리는 건 아닌 게 여기가 너무 얕아요, 맨 아래는. 그래서 이런 긴 텀블러를 쓰면은 혹시 모를 급정거나 이럴 때 이렇게 쓰러지기도 하고요. 요 맨 위에 이렇게 옆으로 쏟아서 쓰면은 불안정하다까지는 아닌데 그렇게 안정적이진 않아요. 그래서 얘도 결국에는 안정적으로 쓰려면 이렇게 다 접어놓고 써야 되는데, 이럴 거면은 사실 의미가 없죠. 이렇게 나눠야 의미가 있는 건데, 한 요 정도로 이렇게 한다면 네, 쓸 수는 있겠죠. 근데 여기도 보세요. 이렇게 살짝만 눌러도 네, 이거는 뭐 중심이 분산되니까 어쩔 수가 없죠. 그리고 이렇게 되면은 또 이렇게 여기 조작이 어렵다는 거, 이런 것들이 좀 있습니다. 그래서 컵홀더가 모자른다면 뭐 생각해 볼 수는 있지만, 좀 깔끔한 걸 원하신다거나 뭐 하시는 분들은 굳이 라는 생각이 좀 들어요. 그래서 얘도 이쪽에 놓으면은 여기 조작이 어려워요. 그래서 <laughs> 뭐 장단점이 좀 있습니다. 차라리 이거보다 이거 사는 게 나은 것 같아요. 얘가 훨씬 좀 안정적이고 그런 느낌이 들더라고요. 그리고 지금 여기 보시면 요거를 제가 다 붙여놨는데, 얘는 조금 비싸게 주고 샀어요, 생각보다. 근데 여기 도어가 너무 끈적여서 이거를 이제 구매를 해서 붙인 거거든요. 근데 얘는 테이프로 붙이고 뭐 이런 건 아니고 그냥 밀어 넣으면 됩니다. 그래서 설치가 간단한데 그립감도 좋아요. 이렇게 뭔가 이렇게 만져지는 느낌이 매끈매끈 해가지고 뭐 비쌌지만 그래도 나름 잘 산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지금 여기 보시면은 제가 이거 차량 구매하고 나서 <laughs> 되게 지저분하네. 예, 얼마 안 돼서 산 코일 매트인데 처음엔 잘 썼거든요. 근데 이게 쓰다 보니까 오래 쓰긴 했죠. 오래 쓰긴 했는데 지금 이렇게, 예, 여기가 발이 뒤꿈치가 가장 많이 닿는 자리는 다 해지고, 그리고 얘가 먼지가 갇혀서 안 나오기 때문에 세척이 불편하더라고요. 그래서 얘를 매트를 좀 세척이 편하고 깔끔한 걸로 좀 바꿔볼까 생각 중인데, 한 육만 육천 원 정도 제가 봐둔 제품이 있는데 그것도 제가 구매를 해서 설치를 한 다음에 후기를 좀 남겨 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이렇게 차량 용품, 뭐 거창한 건 아니지만 약간 인테리어에 포인트가 될 수 있는 것들 소개를 한번 해드려 봤습니다. 지금 또 봄이 되고 이러니까 차량 용품에 관해서 막 이것저것 사고 싶은 게 막 생기는 것 같아요. 그래서 <laughs> 이렇게 좀 쇼핑몰 뒤져보다가 음, 지금까지 샀던 거가 생각이 나가지고 이렇게 영상으로 한번 소개를 해드려 봤습니다. 네, 지금까지 멸치피디였고요. 네, 다음에 또 유용한 정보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가세요.